유월의 무더운 여름날, 체대 건물 안에서 힘찬 목소리가 들려온다. 목소리의 주인공은 우리 학교 배구 동아리 EAVC. 체육관 밖 게시판이 이에이브이씨가 받은 상으로 가득 찰 만큼 이에이브이씨는 알아주는 실력파 동아리다. 체육관 안, 방학 트레이닝을 시작한 선수들이 체조로 몸을 풀고 있다. 한켠에서 지각생은 외롭게 달린다. 이렇게 이에이브이씨는 방학 동안 일주일에 두 번씩 트레이닝을 받는다. 공을 주고받는 선수들 사이에서 연습을 주도하는 앳된 얼굴의 선수가 눈에 띈다. 이에이브이씨의 코치 공구학번 희선씨다. 학창시절 프로 선수를 준비했다던 희선씨는 올해부터 이에이브이씨의 코치를 맡게 됐다. 어린 희선씨가 선배들을 지도하는데 어려움은 없었을까?
아, 네. 처음에는 언니한테 소리 지르지도 못했어요. 뭐뭐 해주세요, 언니 뭐뭐 하세요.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렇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한계가 있어요.
하지만 희선씨의 생각과는 달리 선배들은 희선씨를 후배가 아닌 코치로 받아들였다.
써니가 처음부터 처음부터 코치로 들어와서 했기 때문에 전혀 막 후배라고 생각도 안 들고 운동할 땐 특히 코치라고 생각하고 하기 때문에 별로 반말을 해도 별로 그렇게 기분 나쁘거나 그런 건 아무도 거의 아무도 없어요.
세 시간여의 연습이 끝난 후 선수들이 집으로 향한다. 주장 지원씨는 혼자 남아 뒷정리를 한 후 체육관을 나선다.
음소거 되죠? <laughs>
지금 어디 가세요?
아, 책 좀 보러 서점 가고 있어요.
학기 중엔 연습과 수업을 병행하기가 힘들어 방학 중엔 더 자주 서점을 찾게 된다고 한다.
체육 하다 보면은 솔직히 다른 거에 또 밀릴 수가 있으니까 주전공은 체육이지만 뭐 복수하면서 그냥 그거 공부 조금 조금씩 해두는 거예요.
체대생은 열심히 하지 않을 것 같다는 편견 때문에 지원씨는 남들보다 두 배로 노력한다. 오늘은 서울교대와의 친선 경기가 이 주 남은 날이다. 경기에 대비해 실전처럼 연습에 임하는 선수들. 스파이크를 받아치던 인경씨가 공이 빗맞았는지 손을 다친 모양이다.
손가락이나 발목 이런 경우에는요, 배구하다 보면은 많이 부상을 당하고 그래요. 집에 하도 이렇게 다치다 보니까 집에 이렇게 많아요. 좀 <laughs> 붕대나 뭐 이런 게 많아서, 네, 자체, 어차피 항상 운동을 하니까.
연습이 계속되고 한편에서 코치는 친선 경기를 위한 전략을 짜고 있다. 희선 씨가 이에이브이씨에 특별한 애착을 갖게 된 데는 이유가 있다고 한다.
너무 하기 싫었어요. 밥 먹고 배구만 하고 공부하고 싶어도 공부 안 시켜주고 그러니까 딴 걸 할 수 있는 기회가 없는 거예요. 그냥 난 밥 먹고 배구하는 기계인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너무 배구가 싫었어요. 다시는 나 졸업하면 배구 안 해야지. 그냥 공부만 해서 다른 길 가야지 그랬는데 여기서 오니까 너무 자율적이고 자유롭고 막 재밌는 거예요. 저도 여기 와서 배구에 대한 그런 생각이 되게 많이 바뀌었어요. 그때는 아, 다시는 배구하지 말아야지 이랬는데 여기서는 하루라도 배구를 안 하면 너무 심심해요.
오늘은 서울교대와의 친선 경기가 있는 날. 경기를 앞두고 선수들은 코치의 구령에 맞춰 몸을 풀고 있다.
항상 경기 나가면은, 시합 나가면은 경-, 서울교대한테 많이 졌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친선 경기이긴 하지만 꼭 이겼으면 좋겠어요.
희선 씨의 호루라기 소리로 경기가 시작된다. 분주히 지시를 내리는 양팀의 코치. 선수들은 모두 부지런히 공을 쳐낸다. 앞서고 있던 EAVC, 어느 순간 점수가 뒤집혔다. 쉬는 시간, 희선 씨가 선수들을 모아 작전회의를 한다. 이 세트 직전, 심각한 표정으로 이야기를 나누는 희선 씨와 지원 씨. 다시 한번 각오를 다지는 선수들. 작전이 통한 걸까? 결국 이에이브이씨가 승리했다.
그 방학 때 힘들었던 거를 이렇게 시합 때 나오면서 시합 때 자기가 했던 걸 보여주니까 또 보람도 있고 또 이기니까 기분도 좋은 것 같아요.
방학 때 이제 마지막 친선 경기였는데 이제 마지막 친선 경기를 이제 마지막으로 우승으로 이겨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무더웠던 두 달, 친선 경기를 마지막으로 이들의 여름 트레이닝도 저물어 간다.
하나, 둘, 셋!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